남우현입니다. 네. 어, 사실 제가 연습 초반에 연습을 많이 못 나가가지고 여기 계신 모든 어, 배우님들과 스태프님들에게 너무 어, 죄송한 마음이 항상 있었어가지고 이번 작품에는 연습을 많이 못했어가지고 그래서 어, 사실 처음엔 굉장히 자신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정말 공연 한 해 한 해 하면서 네, 계속해서 끝날 때까지 어, 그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캐릭터를 절대 놓지 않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네, 성황리에 잘 끝낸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부족하고 아직도 어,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면들을 많이 보여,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네, 앞으로도 계속 배우 활동도 하면서 네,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릴 테니까요. 네, 많은 사랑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네, 그런 남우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